50ml. 만식 앉아. 만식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여기다 그냥 기다려. 앉아. 앉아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앉아. 앉아. 아니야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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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앉아. 기다려. <laughs> 앉아. 앉아. <laughs> 앉아. 너 못된 강아지처럼 나오고 있잖아. 원래 잘하는데, 그치? 앉아. 빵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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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기다려. 앉아. 앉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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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앉아. 앉아. 기다려. 앉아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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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관심 없는데? 앉아.
냄새 맡아줘야 돼.
냄새 맡아. 장난 아니지? 앉아, 앉아. 오, 말 닦았어. <laughs> 맛을 한번 보아, 그래. 발 핥아 먹는 거야, 지금? 아니지? <laughs>
바닥 핥아먹는데 어떡해?
만식이, 이거 줄게, 이거. 아, 이거 줄게. 만식이 앉아. 만식이 이거, 여기 엄청 많아.
미쳤어, 지금.
아, 만식이, 새로운 맛이야?
미쳤어, 미쳤어.
<laughs> 만식이, 만식이, 만식이. <laughs> 뭐야, 지금. 자기가 발로 밟고, 뒤로 가서 먹고. 자기가 발로 밟고, 뒤로 가서 먹고. 잠깐만, 잠깐만. 발로 밟고 뒤로. 어떻게 하면 좋아. 어디까지 갈 거야? 만식이 여기 많아. 완전 많아. 줘봐, 줘봐, 줘봐.
<laughs> 지경이다.
만식이 여기 엄청 많아. 만식이 앉아, 앉아, 앉아. 와, 장난 아니지. 앉아, 앉아, 앉아.
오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3초만 셀게. 먹어, 먹어봐. 완전 좋아하는데?
주둥이가 안 닿는 것 같아.
이거 이렇게 하니까. 만식이 얼굴 좀 봐. 어이구, 다 먹었다. 어이구, 아쉬워. 여기, 어이구, 봐봐. 만식이. 아이고, 잘 먹었다. 아이고, 잘 먹었다. 만식이, 아이고, 잘 먹었다. <laughs> 어이구, 미련이 남아. 오, 맛있었어. 여기 주둥이 다 젖은 거 봐, 여기. <laughs> 귀여워. 바닥에. <laughs> 만식이 주둥이 다 젖었어. 만식이 여기 봐봐.
이것도 좀 버려라.
아쉬워 죽겠어? 아이고. 응. <laughs> 아, 귀여워.